박투어 왔어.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홍콩은
홍콩? <laughs>
여권을 놓고 왔네. 어?
나 여권 갱신 안 해준대.
음.
<laughs> 갱신이 안 된대. <laughs> 출발하자.
음.
<laughs> 박투어 둘째 날 호텔에서 하룻밤 묵고요. 조식까지 하고요. <laughs>
싫어?
아침부터 후진기어가 잘 작동되는지 한번 봅시다. 후진.
네.
<laughs> 야, 이게 약간 약간 뒤가 높아, 경사가 있어 살짝.
야, 약간 높다. 약간 경사가. 왜 이렇게 못 와?
야, 자기가 못 끄는 거야.
나 지금 되게 세게 끌고 있어.
아, 그래?
온 힘을 다해서. 어제 힘을 안 써가지고 힘이 되게 많거든.
<laughs> 아, 나도 어제 힘 쓸 만큼 썼는데 나는. <laughs>
자기 정말 힘이 없나 보다.
아, 어제 하동에서부터 남해까지 기어를 5단 놨다가 N단까지 놓고 N단에서 또 5단 놨다가 그걸 무한반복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맛이 갔어.
어. 잘 쉬고 갑니다.
어제는 출발할 때 경유지가 교회에서 안전라이딩 하게 기도하고 왔는데
음. 세워주시고. <laughs>
오늘은 절에 가서 <laughs> 목탁이라도 챙겨야 되나 이거?
슈슈TV 종교 대통합. <laughs>
<laughs> 군대 갔을 때 생각난다. 훈련소 갔을 때 처음에는 교회 안 갔다가 교회 갔다 온 애들이 야 초코파이 줘 그래서 우르르 교회 간다? 근데 그 주에 또 절에 갔다 온 애들은 야 초코파이 저런 두 개 주더라. 그러니까 <laughs> 그 다음 주는 다 우르르 절에 가. 천주교 갔다 온 애가 딱 갔다 온 애가 뭐 하나 더 들고 온다?
응.
뭐라 했더니 비락식혜야.
아,
<laughs>
아, 예쁘다, 여기.
하늘이 파라니까 역시 바다도 파랗게 잘 보이는구나.
어,
와, 멋있으시다, 두 분. 멋있으셔.
어,
두 분 손 꼭 붙잡고 걸어가는 거 봤어?
어, 백발의 노인.
야, 이게 남해 맛집 view였네.
와, 어, 남해 뷰 맛집. 맛집 뷰가 아니고 뷰 맛집.
<laughs> 나 어제부터 말을 이상하게 한다? 남해 view 맛집. 와.
<clears throat> 진짜 목소리가 가라앉아가지고.
이해해 주실 거야. 어제 몸을 불살랐습니다, 밤새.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laughs> 다랭이마을 가는 길인데요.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랍니다.
와, 아름다운 길 많네.
윤슬 작살 납니다. 바닷가 윤슬. 그러니까 윤슬이 뭔가 보여주겠어 하는 그런 자태인데. 아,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라는 이름을 붙일만 하다, 여기. 대단하다. 어?
걱정이 다 사라지는 것 같다. 오,
와, 이게 동해안 바다 라이딩 할 때랑 또 틀려. 거기 동해안은 7분 국도니 뭐 유명한 도로가 있긴 하지만, 뭐 새천년 해안도로 뭐 있긴 하지만, 아, 그런 거랑 또 다른 느낌이다.
우와, 진짜.
<laughs>
<laughs> 뒤돌았더니 너무 멋있어.
와, 보이시나요? <laughs> 뭐 배 타고 가는 느낌인데 바이크가 아니고.
와, 어, 어, 진짜.
<laughs> 다른 영상이 필요 없을 만큼 대처 불가. 한국의 아름다운 길을 여러 군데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세 손가락 안에 들겠다.
넘버 3.
뒤에 차도 와.
<laughs> 아, 봤어. 야, 근데 아차하면 벼랑이다. <laughs>
어, 아차하지 마.
와, 계속 올라가, 자기야. 지금도 전망 view가 엄청 좋은데, 와, 약간 무서울 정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살짝 무서워 그래. 진짜 너무 멋있다.
아침에 출발할 때 되게 몽롱했잖아.
어, 잠이 다 깨지.
<laughs> 이거 보고 잠 안 깨면 그건 정신세계가 이상한 거지. 아유, 어제 홍콩 못 갔다고 아침부터 일어나서 투덜대더니 홍콩이 별거 있나? <laughs> 어? 이게 홍콩이야, 이게. <laughs> 어떤 신랑이 또 이런 데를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어?
네, 감사합니다.
아, 다랭이마을 이쁜데?
그러게.
오,
와,
이래서 다랭이 다랭이 하는구나.
밑에 완전 그림 같아.
다랭이 마을이 뷰 맛집이었네. 와, 안에 산, 앞에 또 산 봐.
나 핸드폰으로도 찍을래. 갖고 있어.
너무 멋있다.
뒤에도 멋있어.
그러네. 와.
앞뒤가 다 멋있다.
이렇게 대한민국에 갈 데가 많다니 세상에. 아침부터 털이 바짝바짝 선다 또. <laughs> 어? 와, 온몸에 지금 털이 서고 있습니다. 하나 빼고 지금 다 서고 있어, 자기야. <laughs> 아, 미쳤다 진짜.
사람들이 자기 정말 문제 있는 줄 알겠어.
<laughs> 아,
아, 예쁘다. 아까 저쪽이 더 예뻤는데.
계단식 논이야, 자기야.
어, 그게 다랭이라는 뜻이래.
아, 그래?
다랭이가 그 뜻이래.
아, 드론 한번 띄울까?
어, 그래 될 것 같아.
여러분, 보리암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을 것 같고요. 올라가서도 또 걸어야 돼. 한 2시간 이상을 잡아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집에 갈 때 너무 부담되고 체력 안배 차원에서 워낙에 저질 체력이라. <laughs> 경남 합천의 황매산 억새풀 군락지가 있거든요. 여기서 안 쉬고 가겠습니다. 남해에서. 아, 드디어 할리 타고 서해, 동해, 남해.
다 섭렵했어.
거기다가 이 뷰 맛집 보소. 와, 진짜.
차가 들어가나 보다.
차가 들어간다.
되게 예쁘다.
한번 들어갔다 올까?
그냥 가자. 무섭다.
<laughs> 아, 차가 들어가는데 뭘. 와, 장난 아닌데?
그냥 멀리서 보는 게 예쁠 것 같아.
그래? <laughs> 소심이야. <laughs> 걱정이. <laughs> 뭔가 걱정이 될 만하고 사건 사고가 발생될 만한 건 애초에 하질 않는다. <laughs>
나이가 나이니까 해야 돼.
20대 때, 30대 때 사고 치는 건 회복할 수 있어도 50대 때, 60대 때 사고 치는 건 회복하기가 힘들어. 건강도 그렇고 재산도 그렇고. 우리는 아직 20대인데 왜 이렇게 겁이 많지?
<laughs>
<laughs>
한창 겁낼 나이지.
바람이
어, 뭐, 휘청휘청.
할리도 휘청하게 만드는 바람입니다 오늘. 와. 오!
어, 이 동네는 예쁘네.
이쁘다 여기도. 독일 마을 아니야? 미국 마을이네. <laughs> 그러게 다 갖다 붙이네 이놈의 새끼.
어, 미국마을 있어? 어, 자유여신상도 있어.
아, 그래?
뭐 미국
<laughs> 미국마을 만들기 참 쉽다. <laughs> 그래서
아메리칸 이쪽은 카페가 되게 많다.
카페가 많을만한데 여기 view가 여기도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남해 투어 어제까지만 해도 야 하동이랑 섬진강까지는 괜찮았는데 남해는 별로였었는데 이런 브라질.
좋다. 어,
<laughs> 아, 섬투어 너무 끝내준다 여기. 가로수도 동백나무야 뭐야 이거? 그런가?
그런 것 같아. 어리석었습니다.
저희가 또 어리석었습니다. 진짜.
좋아, 좋아. 오,
<laughs>
남해가 이렇게 예쁘구나.
몰랐다 진짜 나도.
나도 한 15년 전쯤에 왔었을 때
너무 젊었을 때니까 눈에 들어오는 게 남자들 뭐, 어? <laughs> 자기 15년 전이면 5살이야. <laughs>
엄마 손잡고 왔네.
그러니 경치가 눈에 들어올 리가 있나. 어린 나이에. 오랫동안 그 마음을 여미는 <laughs> 여운이 정말 정말 많이 남는 섬 투어였습니다.
음,
물론 짧긴 했어. 아침에 일어나서 9시부터 투어해서 1시간 투어했는데 세상에 1시간 가지고도 이런 느낌을 가지실 정도면 내가 오늘 저녁에 자기를 홍콩에 데려다 주지 못하더라도 혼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이번 투어 박투어, 와,
음. 성공적.
벌써 소감 후기를 남기네.
저게 죽방멸치.
어디? 저기 죽방멸치야?
이렇게 세운.
자기 왜 이렇게 잘 알아?
난 좀 이렇게 해박해.
<laughs> 좀 조심해야겠다, 자기야. 죽방이라고 하니까 <laughs> 뭔가
죽방은 아우창이 딱이지. <laughs> 죽방멸치 되게 비싸.
<laughs> 아, 그래? 삼천포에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왜 삼천포로 빠진다는 얘기가 나왔을까? 오, 아까 남해 안녕 인사했는데 <laughs> 인사가 너무 일렀네. 오, 앞에 빨리 못 달려서 그렇지 view 맛집이네 여기도.
아, 멋있다.
어디 가도 다 멋있구만. 어?
케이블카도 있어.
케이블카 있습니다. 해양 케이블카.
어, 저거 재밌겠다. 엄청.
와, 지린다 여기도 자기야.
음,
배 엄청 많아 자기야. 보여? 바닷가에 떠 있는 거? <laughs> 뭐 개모임 하나 봐 오늘.
그지.
<laughs> 벌써 유통기한이 다 돼가고 있어. <laughs> 손모가지가. 이렇게 고생시키려고 view 맛집을 미리 보여준 거였어. 저녁이다 저녁. 와, 전완근이라고 하나?
아,
L이네. 와, 여기를 어떻게 통과하노? 합천 쪽으로 가는데 합천 때문에는 가지 않겠습니다. 많이 많이 봐서. 경치가 거기도 나쁘진 않은데 비슷비슷해. <laughs> 아유, 간만에 이렇게 외진골 나오니까
좋다, 이제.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진다. 어디 가도 이놈의 방지턱은 진짜. 나 어제도 많이 섰거든. <laughs> 잠깐.
자기야, 마을 이름 봐. <laughs> 일부러 세운 건 아닌데. 일부러 세운 건 아닌데. <laughs> 너무 웃기다. 아, 이 예쁘고 막 마을이 예뻐가지고.
마을 이뻐서 섰는데 갑자기 급 마려운데?
<laughs>
싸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야. <laughs> 아, 사정마을이라니.
아, 웃기다. <laughs>
어떻게 서도 이런 데서 쉬냐 우리는.
어, 그러니까. 아, 너무 웃기다.
어제 숙소가 그 서면이었잖아. 여기가 지명이 서면.
어, <laughs> 진짜
<laughs> 어제 숙소는 서면이었는데 오늘 잠깐 쉬려고 쉰 자리가 사정마을입니다. 축제 기간이라고 합니다. 지금 10월 5일부터. 우리 축제 기간에 어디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때마침 축제 기간이네. 제발 차가 없었으면. 저기 바위산 바로 옆에가 군락지 같아. 산이 민둥산이야. 저기가 억새 군락지 같아.
되게 넓다. 어,
길은 잘 뚫어놨네.
새로 했나 봐. 깨끗해.
깨끗해 길도. 우리 오는 거 알고서 깔아놓은 거 아니야?
그랬구나.
슈슈TV 온다고 합천군에서 협찬해 주셨어.
<laughs> 병이 빨리 나아야 할 텐데.
<laughs> 와, 앞에 오니까 산이 웅장합니다.
<laughs>
얘도 보통 산이 아니네. 보통 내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지렸다. 지렸어.
어디 사정마을에서 지렸니?
<laughs> 화장실 있는데 싸고 갈래 자기야?
자기 싸야겠어?
아니야, 아니야. 사정마을이라니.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대화가 되게 잘 이어지지.
아, 올라가는 길 너무 이쁜데 여기도 자기야?
음. 와, 저수지 되게 넓어.
와, 야, 울산바위야.
<laughs>
<laughs> 울산바위 동생? 조카? <laughs> 기막히네요. 뭐야, 알프스야?
어.
<laughs> 아, 오늘 아까 코스 좀 잘못 잡았다고 뭐라고 했는데, 아, 여기 오니까 만회가 되는데?
<gasps> 어, 멋지다. 슈슈야.
<laughs> 그래, 연진아.
<laughs>
<laughs>
브라보. 차가 많이 없어서 다행이다.
수려한 합천.
인정.
인정. 다행히 차는 그렇게 많지 않아. 이 정도면 뭐 굿이야, 그지?
A few moments later.
어, 어디로 가라고? 어, 셔츠. 어,
오우, 씨.
어,
어우. 와,
아, 지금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거야? 어떻게 할까? 차가 없는 게 아니었구나.
집에 가야겠다. 못 가겠다.
와, 이게 차량을 통제를 하는구나. 몇 대씩 몇 대씩 이렇게 올라가게.
못 가겠다. 못 가겠어.
Oh my god이다.
황매산 포기했습니다. 와, 그나저나 바이크 제꿍하는 줄 알았어.
어,
아, 손가락 아파 죽겠네.
황매산은 참 보기 어렵다, 우리.
궁합에 안 맞나봐.
어,
아까 거기 <laughs> 로타리에서 또 제꿍할 뻔했습니다. 와, 이번에는 정말 진짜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중심을 잡았어.
그러니까
아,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면 급경사라고 해도 안 할 수 있는데 갑자기 차를 세워버리니까,
우리는 왼쪽으로 들어갈 생각했는데 오른쪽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니까, 그 경사에서 씨 아주 여러분 아주
그 경사에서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구나.
큰 실수를 했다.
우리를 세웠어. 아저씨가 와가지고.
세웠어, 여러분, 세웠어.
어,
어제도 못 세웠는데, 어제 밤에도 못 세웠는데 세상에.
어,
This usually works. Well, performance issues, it's not uncommon. 1 out of 5.
어, 힘 빠져.
기분이 잡쳤어요. 뭐 아까 황매산 올라가기 전까지만 해도 울산바인이 뭐니 뭐 좋다고 떠들다가 못 갈 곳이 돼버렸습니다.
어,
진짜.
어,
이제 줄 안 서도 볼 수 있는 곳 거연정으로 갑니다. 황매산 안 올라간 게 어떻게 보면 다행일 수도 있어, 자기야.
왜?
우리 구독자분 또 만날 수도 있었거든. <laughs> 아, 사인 해주기 좀 힘들 것 같아. 사람이 너무 많으면.
그래, 도장을 갖고 다니자.
앞으로 도장 하나 파자. 사인은 힘들어요.
어, 집에 가서 빨리 치료받는 걸로.
도장을 찍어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서로 기분 좋더라.
어,
구독자분 만나고 구독자분도 되게 좋아하시고 우리도 기분 좋고.
어, 신기함. 잘하면 돈도 빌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보이스피싱. <laughs>
이래서 사기를 치나 보다.
빨간 헬멧 쓰고 돌아다니면서 우리 슈슈TV를 가장한
어, 그래서 <laughs> 음성편지 해가지고 나오겠지.
<laughs> 빨간 헬멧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어,
<laughs>
저희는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나무가 빼곡하지?
<laughs> 정글이야, 정글.
정글 같다. 막 정말 다 막 꽉 차 있어.
꽉 차있지? 꽉, 꽉.
<laughs> 아이고,
누구 거 마냥 꽉.
어, 왜 이런 걸 잘 알아듣는 거야.
<laughs>
아, 꽉 차 있어. 언제 쓰는 거야? 와, 쓸데가 없네.
<laughs> 우와, 뒤봐봐, 자기야.
오,
오,
황매산을 못 갔으니
황매산을 못 갔으니 한번 여기 서보자. 화장실도 있네.
물 한번 먹고.
물 한번 먹고 헬멧 벗고. 아, 나무 되게 이쁘다.
응.
몰랐는데.
어, 소나무야? 근데 이렇게
소나무가 어떻게 저렇게 자랐지? 큰 거 잘 때리고 갑니다, 여기서. <laughs> 때마침 화장실도 있었어.
아, 어, 그니까.
와. 배가 서럭서럭 아팠는데.
자기 해결하고 가서 다행이구만.
화장실 맛집이네. <laughs> 야, 음악도 행진곡이 나오더라고. 똥 싸는데. <laughs> 행진곡이야, 화장실에서.
자기 경쾌하게 일보라고.
꼬부랑길 가다가 또 이렇게 직방길 가고 왔다 갔다 번갈아서 가니까,
어, 좋아.
좋네. 거기다가 지금 되게 몸이 가벼워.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한 3kg 뺐어?
<laughs> 어제 진짜 많이 먹었잖아, 우리. 아, 여기에서 우리 제육볶음 먹었어. 제육볶음 먹었잖아. 기억 안 나? 그리고 저기 강이 있고,
아, 어, 어, 어.
여기서 제육볶음 먹자, 자기야.
그래, 들어가자.
여기서 밥 먹고 저기서 한번 찍고 오자.
그래. 아직도 멀었어.
아.
돌려서 딱 됐어야지.
<laughs> 이 정도면 어디니? 봐줘라.
어,
딱 배고플 때쯤 와서,
응. 그래, 은행나무 이렇게 많았었다.
맞아, 맞아. 여기 이뻤어. 저쪽에 난강이잖아. 저기 강이 엄청 이뻤어, 저기도. 아, 살짝 내리막길은 혼자서도 후진이 가능합니다. 타십시오.
바이크 진짜 크다.
그지?
진짜 더럽고.
<laughs>
<laughs> 되게 더럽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난강인데, 정자.
어, 여기도 정자가 있네. <laughs>
그래, 정자가 있지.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나, 저게?
나도 정자 한 이렇게 있어, 자기야.
<laughs>
<laughs>
잘 보관해.
쓸 데가 없네, 근데.
군자정이래. 거연정 아니고.
됐어? 내렸어?
응.
바이크 세우기 힘들어서 살짝 틀어야겠다.
어,
물이 그렇게 맑진 않다, 또 역시. 아, 근데 길이 너무 view가 이쁘지 않니?
어, 그래, 여기는 진짜 여기 예쁘지. 엉덩이 많이 안 흔들려?
엉덩이 안 찍고 있어, 자기야. <laughs> 상체만 찍고 있어.
고마워.
네 신랑도 그거 알아. <laughs> 헬멧이 빨간 헬멧이 너무 이쁘다, 자기야.
어. 아, 오늘은 저기 사람이 없네.
아, 여기.
여기 근데 자리가 딱이잖아.
와, 자기야, 나무까지 이렇게 쏟아진 것 봐, 앞으로. 오, 와, 와, 그래도 멋있다.
오, 착해. <laughs>
와, 간만에 와도 멋있네. 짱이다, 그지?
어, 떨어뜨릴까 봐 무서워.
<laughs> 아, 좀 겁난다, 그지?
어,
오, 와, 높아, 되게 높아. <gasps> 물고기도 보이고. 오늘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거연정. 여기서 빨리 집에 올라가는 길만 남았네요.
막 집어도 예쁘네요.
정말 정말 자기랑 바이크 타면서 많은 걸 누린다.
고맙습니다.
가자 자기야.
우리도 찍자.
가는 모습 나오는 소리 나와 어차피 자기야. <laughs>
<laughs> 이제, 아, 뭐 어제만 하더라도 찍었어? 빨리 핸드폰 갖고 와. 다시 찍어. 막 이러더니 오늘.
오, 앞에 구름 봐.
하늘이든 바다든 일단 날씨가 맑아야.
야, 오늘 진짜 할리 타고 다 씹어먹는 느낌인데? <laughs> 마누라 허벅지 쪼물딱 쪼물딱 하면서.
그래, 내가 허락하지. 그래, 좋구나.
허벅지는 마누라 허벅지가 최고지. <laughs> 예. 백두대간 육십령 전라북도로 왔습니다. 아, 어제 지리산길이 너무 이뻤어.
어.
반달곰 아직 들어가면 안 돼.
응. <laughs>
<laughs> 너 시즌 오프한 다음에 좀 있으면
물 한 병 들고 갈 테니까 잠깐 길 쪽으로 좀 나와봐.
우리 영상에 나와주라.
<laughs> 뭐
<laughs> 슈슈TV 100만 뷰 한번 찍어보자.
종류별로 가져갈게. 뭐 밤꿀, 아카시아 꿀 다 가져갈게.
겨울잠 자기 전에 시즌 오프하기 전에 제발 좀 나와주세요. <laughs> 오늘은 진짜 황매산도 조졌고 <laughs> 보리암도 조졌고
<laughs> 다랭이 마을은 잘 봤으니까.
다랭이 마을만 잘 봤습니다. 다랭이 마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다랭이 마을 꼭 한번 가볼만 할 코스. 남해에서.
거기 코스도 좋았잖아. 아까 자기 영역 표시한데.
아, 거기도 잊을 수가 없지. 산청에서 지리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발기찬 코스로 한번 또 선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안녕. 아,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와, 저 바이크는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카페인이 모자라서 카페인 충전하려고 대둔산 밑에, 여기가 어디야?
진산향기?
또 깜짝 놀랄 만한,
<gasps> 야, 우린 어디 가서 욕하면 이제 안 되겠다.
다 알아보셔. 슈슈TV 아니냐고. 와, 한 말씀 하시네. 20대 아니라고. <laughs>
<laughs>
아, 뽀록났어.
<laughs>
들키면 안 되는데, 세상에.
첫 마디가,
도장 준비해야겠어.
어, <laughs> 급하게 빨리 또 가야 되니까.
<laughs> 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격하게 인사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네요.
한 분은 우리 바이크도 못 보고 헬멧도 못 봤어요. 심지어 우리 둘이 대화하는 거 목소리만 듣고서,
자기 목소리 듣고서 알았던 거야.
목소리 듣고서 세상에 슈슈TV 아니냐고. 진짜 온몸에 털이 섰습니다. <laughs>
<laughs>